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주일 저녁 예배 되게 오랜만에 서서 그런지 지금 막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아, 담임 목사님의 심정이 요즘 많이 느껴지는 하루하루입니다. 이번 주 내내 새벽 예배 설교 인도하면서 그 자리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기까지 했습니다. 어, 오늘 이 귀한 예배 가운데서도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깨닫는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해할 수 없는 순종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미국의 사회심리학자 고든 윌러드 올포트라는 분이 편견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충분한 근거도 없이 다른 사람을 나쁘게 보는 생각. 뭐라고요? 충분한 근거도 없이 다른 사람을 나쁘게 보는 생각이 편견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그가 말하는 다른 사람을 나쁘게 생각하는 것은 호의를 가지지 않는 감정, 두려움, 혐오스러움, 혐오감과 함께 타인의 차별, 비방, 폭력을 가진 반감을 말합니다. 어, 이 말의 의미는 그 사람의 행동과 말과 그리고 그의 이미지를 보고 나쁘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편견이라는 것입니다. 한 번의 인상으로, 또 아니 그냥 옆에서 몇 번 지켜보았을 뿐인데 그 사람에 대한 평가가 내려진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편견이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이런 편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편견들이냐면 막내는 의존적이다. 동의하지 않으시는군요. 충청도 사람들은 느리다. 네, 이건 다 동의하시고요. 채식주의자들은 까탈스럽다. 네, 뚱뚱해서 잘 달리지 못한다. 네, 이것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들이에요. 얼마 전 어느 분과 이야기하던 중 자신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에 대한 특징을 세 가지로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자기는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경상도이면서 A형이고 A형이면서 막내인 사람을 가장 싫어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 역시도 우리가 가진 편견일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듯 한쪽으로 치우친 생각이나 의견을 가진 것이 편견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기준으로, 기준으로 겉모습만 보고 저 사람은 이럴 거야 라고 그 사람을 전체 판단하는 것이죠. 제가 많이 그런 생각을 많이 가져요. 제가 마음이 되게 약하거든요. 근데 행동 하나하나 보면서 막 마음이 흔들려요. 아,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감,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 못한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특히 설교 말씀 전할 때, 특히 새벽에 인상 쓰고 있을 때 굉장히 <laughs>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자신과 비슷하면 마음을 우리가 열고 다르면 마음을 닫고 멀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하는 것은 수박 껍데기를 깨물어보고 에이, 뭐야, 이렇게 딱딱하고 맛이 없어 라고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무엇이요? 편견이요. 오늘 우리가 전 문맥에서 오늘 오늘 본문 전 문맥에서 보면 베드로의 편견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편견은 무엇입니까? 오늘 베드로의 편견을 살펴보기 위해 먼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내용은 베드로가 무엇을 보게 됩니까? 환상을 보게 돼요. 환상을 보는데 큰 그릇에 보자기가 쌓인 것이, 네, 복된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네. 큰 보자기 같은 게 내려와요. 근데 그 안에 들여다보니까 무엇이 있었어요? 네 발 가진 짐승이 있었고요. 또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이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이 보여주면서 베드로에게 이야기를 하세요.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이게 먹으라고 해요. 근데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먹을 수 없다고 해요. 그렇다면 그가 가진 편견이 뭐예요? 그 짐승들이 부정하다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 말씀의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레위기 십일 장에 보면 어, 시공으로 금지된 부정한 짐승들을 대해서 오늘 베드로는 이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베드로는 환상 중에 부정한 짐승을 먹는 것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요청이었어요. 순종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자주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요청을 해오십니다. 베드로에게 정말 잡아먹을 수 없는 그 짐승을 잡아먹으라고 요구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요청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어, 김희석 목사님께서 이 말씀, 아브라함에 관한 말씀을 전하셨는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요청하시죠? 너는 본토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어떻게 하라고요? 떠나라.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보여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했는데 보여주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어디로 가라는 것입니까? 바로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요나에게는 자신의 원수, 조국의 원수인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어떤 복음이요? 회개하면 살 것이다라는 복음을 전하라고 해요. 근데 요나는 어떻게 합니까? 니느웨로 가지 않고 어디로 가려고 해요? 다시스로 가려고 해요. 바로 그가 생각했을 때 죽어도 마땅한 그들에게 이런 복음을 전하라는 것은 도저히 그는 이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지만 요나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요청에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생각했던 것이 요나였어요. 그렇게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요나의 편견은 무엇을 보지 못하는 결과가 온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보지 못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요나의 그러한 본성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한 채 여전히 편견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베드로 역시도 이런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요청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가졌던 편견 때문에 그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분명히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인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인지를 우리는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신약에서도 보면 편견에 사로잡힌 한 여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등장해요. 이 사마리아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남편을 몇 번이나 바꿨어요? 다섯 번이나 바꿨어요. 얼마나 힘들었으면. 근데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다섯 번의 남자를 만나서 살았다라는 것 자체가. 또한 그는 부끄럽, 그것으로 인해 부끄럽게 살았습니다. 이처럼 부끄럽게 살 수 없는 이 여인은 사람들을 피해 언제 물을 기르러 갑니까? 한낮에 물을 기르러 가요. 그 기르러 갔을 때 그 사마리아 여인은 누구를 만나게 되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전혀 모르는 것처럼 저를 바라보고 계셔서 <laughs> 네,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 여인을 보고 물을 달라고 요청하죠. 그러면서 이 여인은 물을 달라고 요청하는 예수님께 물을 드리게 됩니다. 근데 그, 그 중에 여러 가지 말이 오고 가요. 그때 이 사마리아 여인이 이런 편견을 가졌다라면 예수님에 대해서 호의적이지는 않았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떤 말이냐면 사마리아인이 이런 생각을 했다면 바로 유대인들은 늘 우리를 무시했어. 저 사람도 나를 만만하, 만만하게 보고 저러는 걸 거야. 그러니까 물을 달라는 것 자체, 요구 자체를 나를 만만하게 보고서 그렇게 요청하는 걸 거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편견을 사마리아 여인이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행히도 사마리아 여자는, 여자는 자신의 편견을 버리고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 마음을 오픈해요. 열어요. 그러면서 생수의 강이 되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어디서나 예배한다는 주님의 그 말씀을 듣고 위로를 얻게 돼요.
여러분, 베드로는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일어나 잡아먹으라는 음성에 먹을 수 없는 것이라는 생각이 더 강했어요. 이러한 편견 때문에 하나님이 먹으라는 요청에도 그 음식을 먹을 수 없었다, 없다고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손사래를 쳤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에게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편견에 사로잡혀 있던 이 베드로에게 하나님은 무엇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읽지 않았습니다. 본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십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지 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 있죠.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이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그가 먹지, 먹지 않았던 이유가 뭐예요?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 부정하기 때문에, 그 보여준 음, 음식을, 그 짐승을 먹을 수 없다라고 그는 말했죠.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세요? 내가 깨끗하다고 하는 것을 부정하다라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마치 베드로처럼 의인인 양 그렇게 착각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 편견에 사로잡혀 살아갈 때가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 깨끗하고 깨끗하다고 규정하신 것을 내가 부정하지, 부정하다고 말하지 말라는 그런 주님의 음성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대로 판단하고 행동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마치 내가 옳은 것처럼 판단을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을 결정한다면 그것은 옳은 행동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 음식에 대해 부정하다고 여긴 그에게 하나님은 몇 번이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까? 네, 역시 모르시는군요. 네, 하나님은 세 번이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씩이나 환상을 보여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무엇일까요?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이죠. 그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려고 하셨던 것이죠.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먼저 십 장 일 절에 보면 고넬료에게 먼저 환상이 임해요. 제구 시쯤, 바로 우리나라 시간 오후 세 시쯤 그에게 나타나서 환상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어, 시몬 무두장의 집에 가면 내가 원하는 사람 만날 수 있다라고 말, 그 환상을 통해 보여줍니다. 바로 베드로의 환상에 대해 어, 오늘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되게 의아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본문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본 환상, 네, 베드로가 본 환상을 보고 어떤 생각을 가졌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속으로 되게 의아하게 이해가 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반응에 하나님은 또 그에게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세요. 오늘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아멘. 성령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두 사람이 너를 찾아올 거다. 그래서 일어나서 내려가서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라고 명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의심하지 말고라는 이 번역되는 동사를 차별하다라는 의미가, 의미로 바꾸면 더 번역이 적절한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미리 환상을 보여주신 이유를 드러낸 거예요. 베드로가 환상에 대해 의아하게 여긴 것에 대한 하나님의 답이었던 것이죠. 바로 이, 이 사람들의 방문을 미리 준비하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에게 찾아왔을 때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바로 그들이 찾는 사람이 바로 나임을 밝혔던 것이죠. 그리고 베드로의 물음에 그들은 누가 그를 찾았는지 또한 그가 어떤 사람인지 소개했습니다. 어, 그 말씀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니라. 아멘. 오늘 그가 찾는 고넬료가 어떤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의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온 유대 족속이 칭찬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의인이라는 뜻은 그가 좋은 성품과 인품을 가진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평가를 아랫사람한테 받는다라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 아닙니까? 아닌가요? 네, 주인이 돼보지 않아서. 네. 바로 고레는, 고넬료는 아랫사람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고 온 유대 족속에까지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온 유대 족속으로부터 인정을 받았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 장 이 절에 보면 그는 많은 사람들을 구제했습니다. 그가 구제한 그 모습을 통해 온 유대 족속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던 것이죠. 그리고 그 고넬료는 어떤 인품의 소유자였습니까? 존경받을 만한 인품의 소유자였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고넬료를 찾아왔을 때에 그의 반응을 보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아멘. 지금 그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베드로 앞에 어떻게 한다고요? 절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고넬료라는 사람은 어떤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까? 가이사랴 백부장이었어요. 누구 앞에 무릎을 꿇을 만한 그런 위치에 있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이 보낸 사자였던 주의 복음을 전한 그 베드로에게 오늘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까? 무릎을 꿇고 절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이 고넬료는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그에 대한 편견을 버리게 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 한순간에 아, 다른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방 사람이었지만 정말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십육 장, 아, 이십, 십 장 이십육 절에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라고 말해요. 베드로 역시도 위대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바로 그도 사람이기 때문에 나한테 이럴 필요가 없다라고 베드로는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베드로는 고넬료와 그곳에 모인 모든 무리에게 다음과 같이 얘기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아멘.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보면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신이 가지고 있던 편견을 내려놓고 당신들에게 왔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그 요청에 그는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서로의 편견을 내려놓고 두 사람 베드로와 고넬료의 순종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베드로의 순종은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순종이었다는 것이죠. 한번 편견에 사로잡혀 있으면 우리는 쉽게 순종할 수 없음을 베드로를 통해 보았습니다. 어느 누가 이해할 수 없는 것에 대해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자신의 편견을 내려놓는 순종이었던 것입니다. 혹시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는 순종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편견을 내려놓는 순종을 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라도 더욱 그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모든 이들을 편견 없이 대하셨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이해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고넬료의 순종입니다. 그는 기도하는 중에 마찬가지로 성령을 통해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 순종했어요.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그런 사람을 만나기 위해 사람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삼십삼 절에 이와 같이 말씀했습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갈망하여 이 저녁에 모여 예배한 것처럼 그들이 베드로와 하나님 앞에 모인 것은 복음에 대한 갈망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 복음에 대한 갈망 때문에 성령을 통해 말씀하시는 것을 간과하지 않았어요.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복음을 듣기 원하여 베드로를 찾아갔고 자신들이 있는 곳으로 요청하여 복음을 듣기로 했던 것이죠. 분명 고넬료도 하나님 앞에 순종을 통해 복음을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데 순종하고 자신을 내려놓고 순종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순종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이해를 바라지 않고 우리의 편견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우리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베드로나 고넬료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내 생각의 편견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저희들의 연약한 모습을 바라봅니다. 또한 고집불통과 같은 그런 우리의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이해할 수 없는 가운데 베드로의 순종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했던 아브라함처럼 또한 오늘 그의 뜻을 따라 순종했던 베드로처럼 순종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내가 그들을 이해하지 못해도 주님의 그 마음으로 저들을 사랑하고 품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통로, 하나님의 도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의 그 뜻이 펼쳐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동행하시고 함께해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